안녕하십니까, 여러분. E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나는데요. 첫 번째 단어에서 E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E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eef, beef, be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쇠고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EE가 들어가 있고요. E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eet, meet, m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EE가 들어가 있고요. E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need, need, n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EE가 들어가 있고요. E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week, week, wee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일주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IE인데요. IE는 우리말로 이 역시 이 발음이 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는 IE 끝부분에 IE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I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vie, movie, mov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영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IE가 들어가 있고요. IE는 우리말로 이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field, field, fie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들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ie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ie는 우리말로 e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believe, believe, belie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믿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ey인데요. Ey는 우리말로 역시 e 발음이 납니다. 이번 단어에는 ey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ey는 우리말로 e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 발음은 honey, honey, hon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벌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ey가 들어가 있고요. ey는 우리말로 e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monkey, monkey, monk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원숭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ey가 들어가 있고요. ey는 우리말로 e 발음이 나서 전체적 발음은 key, key, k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열쇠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eef, beef, bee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쇠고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eat, meat, mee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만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need, need, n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필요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week, week, wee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일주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ovie, movie, movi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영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ield, field, fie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들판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elieve, believe, belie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믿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honey, honey, hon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벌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monkey, monkey, monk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원숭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key, key, ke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열쇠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